안녕하십니까, 이영우회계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칠 강 수입배당금의 명세서입니다. 이 수입배당금 명세서는 이중과세 조정을 위한 제도입니다. 그래서 어, 일반 법인이 되든 지주회사가 되든 우리 회사가 갑이 있는데 다른 내국 법인으로부터 뭘 받은 거죠? 배당을 받으면 회계 처리가 배당금 수익으로서 입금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럼 법인세가 과세가 되는데 이 내국 법인이 배당의 재원이 당기순이익이지 않습니까? 재원이. 그러니까 이 법인 단계에서 법인세가 과세가 됐죠. 그러면 법인은 다르지만 이 법인에 대해서 법인세가 하면 과세고 입금은 또 과세가 되니까 이중과세가 되잖아요. 그래서 세법은 이 갑법인에 대해서 우리 법 입금 불산입액은 이 배당금 받는 금액에다 일정률을 곱해서 입금불산입하고 법소정의 지급이자가 자산에서 주식가액이 차지한 비율 곱하기 입금불산입 율은 똑같습니다. 둘 다 똑같아요. 요 금액만큼을 입금의 불산입한 계산은 이 구조입니다. 우리가 이제 서식 가지고 설명드리기 때문에 본 내용들은 여러분 조금 이해 안 되신 분들은 앞에 본문 가셔서 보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대강 갈게요. 자, 그러면 첫 번째가 이제 배당 명세서가 사업연도 법인명 번호 적고요. 지주회사인지 출자법인인지 내용을 먼저 적습니다. 그래서 여기 법인이, 자, 위에 전체를 보시죠. 됐고요. 예, 법인명이 지주회사면 지주회사를 적고 일반 법인은 일반 법인을 표시하면 됩니다. 됐죠? 그 다음에 이제 갈게요. 구분은 지주회사 일반 법인 구분 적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업자 번호 소유 다 적고 법인명 적고 우리 회사 적고요. 구분이 예, 상대방 자회사 내용을 칠 번에 적습니다. 그리고 구분에 상장인지 기타로 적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사업자 번호, 소재지, 대표자 이런 것은 인적사항을 적으면 되고, 지분율은 배당금 또는 배당금 지급법인이 자회사나 지급법인이 발행주식 총수 중에서 우리가 입금불산입 받는 우리 지주회사나 출자법인이 보유한 지분율을 여기 적습니다. 그러니까 입금불산입한 우리 회사의 지분율이지 그쪽 회사 이야기하는 건 아니죠. 자, 적으시고요. 그 다음에 자회사 또는 지급법인 명을 적고 배당 금액 적습니다. 적으셔가지고 현금배당, 주식배당, 의제배당을 다 적어요.
자, 그리고 입금불산입률은 도표에 따라서 일반 법인의 경우는 이렇게 다 됩니다. 다 못 외우시고 보시고 하시면 돼요. 백 퍼센트는 백 퍼센트고 주권상장법인은 삼십 퍼센트 초과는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하는 삼십 퍼센트고 비상장법인 오십 퍼센트 초과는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하는 삼십 퍼센트죠. 지주회사는 지분율에 따라 보시면 됩니다. 이거 다 못 외우시죠. 해당 사항 보시고 작성하면 돼요. 비율에 따라서. 그리고 이제 십오 번의 배당 금액에다가 십육 번 금액 곱하면 입금불산입 대상 금액 십칠 번이 나오죠. 회사별로 쫙 계산합니다. 그 다음에 지급이자 배제액은 자 보시죠. 회사별로 회사의 지급이자, 이 지급이자 안에는요. 자, 뒤에 제가 따로 설명 안 했으니까 여기 적을게요. 이 지급이자는, 아니, 지급이자는 손익계산서상의 지급이자에다가 주식 취득과 전혀 관계없는 유산소 차입금 이자고요. 디에이 수입에 따른 이자, 그 다음에 우리 기업에 따라서 현재가치 할인 차금 상각하죠. 현재가치 상각에 대한 요 내용들 이런 거 다 빼고 빼고 계산합니다. 왜냐하면 얘는 화폐의 시간가치지 차입금 이자죠. 그 다음에 이미 손금에 불산입된 이자죠. 예를 들어서 건설자금이자라든지, 그 다음에 업무간 자산에 대한 이자, 손금불산입에 빼고 계산해야지. 여기는 이중에서 예, 피해를 주면 안 되잖아요. 요게 뭐죠? 대상이 된 지급이자가 됩니다. 요걸 말합니다. 그 다음에 회사의, 우리 회사의 지주회사 또는 일반법인 기말 재무상태표상의 자산총액 적수 주하고요. 입금불산입되는 주식의 세법상 가격 적수를 분자로 해서 입금불산입률, 아까 앞에 나왔던 요 입금불산입률 그대로 사용하는 겁니다. 그 계산을 갖다가 딱딱 회사별 따로 계산해서 십칠 번에서 십팔 번 뺀 금액이 십구 번 입금불산입 내용인데, 계산은 회사별로 하지만 전체 이 계를 합계 금액을요. 여기 나온 금액, 계 있죠. 요 금액을 입금불산입 하는데 얘가 입금불산입하고 소득처분이 기타죠. 얘는 이중과세 조정사항이니까. 그리고 소득금액 조정하기 십오 양식에 적을 때 얘는 코드를 갖다 이백 번을 적는 겁니다. 되셨죠? 뭐 그렇게 어려운 서식은 아닙니다.
자, 그러시고요. 이어서 이제 팔 강에 수입배당금 세무조정 사례가 나오는데, 요거는 어, 연도는 이러면 이천십구 년도 자료가 나와 있지만 제가 강의 목소리는 이천십팔 년도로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천십팔 년도 것을 이천십구 년도로 보시고 그대로 사용하셔도 전혀 변동이 없는 상황이니까 그대로 보시면 이천십팔 년도 자료를 이천십구 년도로 생각하시고 보시라는 이야기죠. 그러면 별 문제 없으니까 그냥 보세요. 뭐 제가 편의상 한 거니까. 자, 그렇게 해서 수입배당금 명세서 조정계산서 작성 사례와 그리고 구체적인 작성 방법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